안녕하세요. 오늘 제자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십이월 둘째 주 제자교회 소식입니다. 교회에 처음 오신 새가족을 환영하는 순서가 강예배 직후에 있습니다. 새가족부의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십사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성탄 전야 예배가 있습니다. 성탄절 아이들에게 나눠줄 과자를 십팔 일 주일부터 가져와 주시기 바랍니다. 낱개 과자 위주로 가져오셔야 골고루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유아 세례식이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주일 삼 부 예배 시 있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은 교구장님이나 부부선교회 회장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은 만 이 세 이하입니다. 연말 정산 서류가 필요하신 분은 로비에 있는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전화로도 가능하며 단 본인 명의로만 발급 가능하고 최소 일주일 전 신청하시기 바라며 주일 당일 발급은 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봉사 신청서가 주보에 삽지되어 있습니다. 섬기실 부분을 최소한 한 가지 이상 선택하셔서 기입하시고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강대상 꽃꽂이 헌신을 원하시는 분은 게시판 헌신표에 이름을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부장단 모임이 금일 오후 한 시 십 분에 새가족실에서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 계좌번호가 변경되었습니다. 계좌번호는 엠지 새마을금고 구영영오 다시 영영영이 다시 이육오공 다시 일, 예금주는 제자교회입니다. 일대 교구를 담당하셨던 표경훈 목사님께서 사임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일대교구를 섬겼던 표경훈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좋은 교회에 보내주셨고 또 이렇게 사역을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사랑하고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 곁에서 목회를 배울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목사님 늘 강건하시고 목사님이 저의 영원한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그리고 함께 노력했던 우리 부교역자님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교회의 부흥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우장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정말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 일을 잘 감당하셨고 하나님께서 각자 여러분들에게 큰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어디 있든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모세처럼 사랑과 희생의 기도를 드려 민족을 살리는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제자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